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분석하겠습니다.
서울 삼성 대 원주디비. 승패 서울 삼성 승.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서울 삼성 승. 언오버 백오십팔 점 오 언더. 안양 케이지씨 대 창원 엘지. 승패 안양 케이지씨 승. 핸디 마이너스 삼 점 오 안양 케이지씨 승. 언오버 백오십팔 점 오 언더. 대한항공 대 우리카드. 승패 대한항공 승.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대한항공 승. 언오버 백팔십오 점 오 오버. 현대건설 대 케이지씨 인삼공사. 승패 현대건설 승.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현대건설 승. 언오버 백팔십 점 오 오버. 티원 대 디플러스 기아. 승패 티원 승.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디플러스 기아 승. 한화생명 대 젠지. 승패 젠지 승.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한화생명 승. 티미 대 엘지디. 승패 티미 승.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엘지디 승. 알엔지 대 울트라프라임. 승패 알엔지 승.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알엔지 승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